자, 다음 요번은 앞에 문제하고 뭐 다 유사한 문제지요. 예, 이거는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314페이지 보시면, 자, 요게 이제 요즘에 자주 나오는 문제인데, 그런 문제들이 지금 여기서 잘 보세요. 조건에 경보 방식은 동별 구분 경보 방식이다. 이렇게 조건이 있습니다. 이 말은 요 1동, 2동, 3동이 있을 때 동별로 경종을 따로 보내주라. 그러니까 이거는 우선 경보 방식이 아니고, 우리가 우선 경보 방식은 층별로 우리가 구분하는 방식이고, 그죠? 2층 이상일 때 이거를 우선 경보 방식이라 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동별로 경보 따로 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 잘 보시고요. 그리고 요거 자동 두 가닥 이렇게 또 돼 있습니다. 그죠? 오늘 뭐 우리가 쉽게 풀 수가 있다. 그러면 여기로는 범프 기동 표시등이 갈 필요가 없죠. 요 뒤로는 범프 기동 표시등은 갈 필요가 없고, 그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또 제가 이론 때도 설명드렸는데, 이거를 갖다가 봐보세요. 여기에 4로 표시하나 여기에 표시하나 이건 똑같은 라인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거라. 여기에 4로 표시를 하게 되면, 아이고 여기 1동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어? 경종이 두 개 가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아닙니다. 여기서 제가 이론 때도 내가 이거 강조 엄청나게 했어요. 요 라인은 어디로 가는 라인입니까? 3동 가는 라인이라. 그러니까 3동 한 동만 경종 가면 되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라. 이것도 나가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나로 표시돼 있으면 헷갈릴 뿐이라. 아이고 여기니까 이동, 이동, 이동 아이가 세동 아이가 아니죠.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요 라인이 2동 1동 가는 라인이라. 1동 가서 2동 쪽으로 가는 이 라인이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여기에 있으니까 헷갈려 보는 기라. 아닙니다. 똑같은 라인을 보고 우리가 판단해야지. 요 위치가 물어보는 요 물음 표시가 여기에 있든 여기에 있든 관계가 없는 거지. 그죠? 그래서 이거는 뭐다? 이 라인은 어디 가는 라인이고 여기서 끝나. 지 역할은 끝나. 요 뒤로 가는 라인은 요 다음 동 가는 라인이다. 다음 동. 그죠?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자, 여기는 이제 두 가지고, 세 가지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죠. 경종은 우리가 이제 동별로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주의하시고.
자, 그 다음 7번. 요거는 이제 습식까지 들어가 있네. 그러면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해주라? 적어 놓는 기라. 연습란이나 여기다 적어 가지고, 여기는 자탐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옥내 소화전도 있고, 스프링클러도 있네. 여기서 습식이네. 해놓고, 요거는 우리가 6가닥, 요거는 2가닥. 기동용 소화기 배장치니까 요거 4가닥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0, 0, 표, 발, 경, 회 이렇게 적어 놓고, 옥내 소화전은 펌프, 기동, 표시등 2가닥, 습식은 공통, PS, TS, 사이렌 이렇게 이제 적어 놓고 일단, 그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우리가 라인을, 자탐은 라인이, 자탐 라인이 요렇게 요렇게 가지에 자탐 라인. 그 다음에 옥내 소화전 라인도 동일하죠. 옥내 소화전 라인도 동일하다. 펌프 기동 표시등. 그 다음에 습식은 라인이 요거지. 요렇게 밖에 안 갑니다. 요렇게 오는 거예요. 요렇게 습식은. 그러니까 여기 습식은 여기는 해당이 안 됩니다. 요렇게 오는 거예요. 라인이 3개. 그러면 이제 자탐 거 계산해 주면 되지. 자, 라인별로 해가지고 요거는 해봅시다. 자, 요거는 말단이니까 6가닥에 옥내소화전 2가닥, 8가닥이 될 기고. 그러면 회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네. 이것도 지금 동별 구분 경보 방식이라고 돼 있죠. 그죠? 1동, 2동 따로 해주라 이 말이에요. 그럼 이 라인이 어떻게 된다? 이 라인이 한동 라인입니다. 1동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경종 2가닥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6개. 경종 2개지에 또 2동이니까 2동, 동별로 1 하면 자탐이 12개, 요게 12개 플러스, 그죠? 그 다음에 옥내 소화전 2가닥 플러스 습식 4가닥 이렇게 하면 되지. 그죠? 이놈은 여기 4가닥 아닙니까? 요 라인 4가닥 더 해줘야 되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하면 요거 2개 설비, 2개 설비, 2개 설비, 2개 설비, 2개 설비, 2개 설비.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게 1개 설비죠. 습식 거. 요거는 플러스 1 해주고, 2개에다가 플러스 1 해주고, 플러스 1. 3개 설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8번 문제 한번 볼게요. 또 이제 설비가 이제 추가됩니다.
자, 이런 거는 뭐 별도로 돼 있으니까 우리가 그냥 쉽게 산출할 수 있죠. 개별적으로. 그죠? 이것도 기동용 소화기 배장치 두 가닥 돼 있고, 적어 놓으면 돼. 자탐 있고, 습식 라인, 요렇게 자탐 라인, 자탐 라인 요렇게 가 있는 거예요. 자, 이것도 한번 볼게요. 이거는 뭐 우리가 산출하는 대로 하면 되지. 사이렌 층별로 다 해주랬죠. 일제 이런 거 따지지 마라. 스프링클러는 아까 스프링클러 수업했을 때처럼, 앞에서 수업했을 때처럼 지하층의 경우에 우선경보에 대한 문구가 있을 때만 한 가닥 가고 나머지는 그냥 추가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 조건이 없으면 사이렌 다 추가해주면 우리가 이거 네 가닥 아닙니까? 그죠? 그 다음 세 가닥씩 추가하면 되잖아. 이렇게 10개, 13개 뭐 이렇게 추가해주면 되죠. 세 가닥 하면 16개, 이거 19개. 세 가닥씩 추가를 하면 되잖아. 별다른 조건이 없으면. 밸브 주스위치 있다고 했다. 이거 없어도 똑같아요. 이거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이거를 또 헷갈려 하더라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돼 있으니까 막 헷갈려 하더라고. 이 라인은 요것만 커버하는 거죠. 요 라인은 요 놈도 커버하고 요 놈도 커버를 해야 되는 기라. 그죠? 그럼 자탐이 어떻게 돼요? 공, 공, 표, 발, 경, 회 해가지고 3번은 회로 몇 개? 6개. 경조 1제니까 11층 안 되니까 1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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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옥내소화전 두 가닥 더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 라인은 요놈 요놈 커버를 다 해야 되니까, 그죠? 몇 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2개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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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두 개. 요렇게 해주시면 되잖아. 그죠? 헷갈릴 필요 없습니다. 그 라인별로만 보면 돼. 요 라인은 요로도 올라가고 요쪽으로도 가지 않습니까? 다 커버를 해줘야 된다는 거. 자. <clears throat> 그러면 공통을 어떻게 분기하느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거는 뭐 여기서 뭐 본래 이렇게 하겠습니까? 시공을. 우리 그냥 이 도면 보고 답만 맞추면 돼. 뭐 풀 박스 본래 써야지. 그래서 공통을 열로도 보내주고 열로도 보내주고 이렇게 해야 돼야 정상인데, 이거는 뭐 이렇게 도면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본래 이게 실무에서는 이렇게 계통도라고 보시면 돼요. 뭐가 있겠지 중간에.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9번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이거는 최근에 나왔던 문제네. 자, 자탐 준비작동식 이렇게 있네. 그럼 이 구역은 지금 뭐예요? 발신기가 있으니까 요 구역은 자탐 구역이고, 그죠? 이 구역은 준비작동식 구역이네. 그죠? 그럼 이거는 뭐 더 할 필요도 없잖아. 그죠? 종단장 하나 있고 한 구역이고 가닥수 표시 다 해주시면 되고 6가닥 하면 되고 6가닥. 그죠? 그 다음 이거는 우리가 배운 대로 교차회로 방식으로 해란 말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이거는 AB 회로 거고, 그죠? 사이렌 2가닥 있을 끼고, 요거는 우리가 8가닥인데 조건을 잘 봐야지. 자, 자동화 탐지 설비의 경종과 표시 등은 하나의 공통선을 사용해라. 우리가 앞에서 다 했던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의 감지기 공통선과 전원 공통선 분리해서 사용해라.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 사용하지 마라. 감지기 공통을 별도로 사용해라. 그럼 우리가 기본 8가닥에서 9가닥이 된다. 그죠? 그리고 한 가닥 사용한다. 4가닥이 되겠지. 분리하란 말이 없으니까. 그죠? 그렇게 산출하면 된다. 이건 쉽지. 기본이 안 돼 있어서 어려운 겁니다. 제가 강의하면서 한 두세 분을 받고, 두 분 정도 봤네. 15년 동안 강의하면서 두 분 정도 봤는데 이분들 특징이 도저히 이해를 못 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어보이소 이래갖고 자탐 기본 가닥수 써보세요. 못 써. 두 분 다 못 써. 그러니까 뭐냐면요, 제가 이럴 때도 누누이 말씀하지만 구구단을 외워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래요. 이 구구단이 왜 이렇게 나왔지? 이건 알 필요가 없잖아요, 우리가. 그죠? 구구단을 외워야 되려면 숫자를 알아야 되는데 1번부터 1, 2, 3, 4, 5, 6, 7, 8, 9도 모르는 상태에서 구구단이 외워집니까? 그죠? 그거랑 그거와 똑같은 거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공식이 있는데, 어떤 법칙이 있는데 이거를 숙지하고 이렇게 접근을 해야지. 그것도 숙지 안 하고, 그 두 분 다 특징이 뭐냐? 기본 가닥수를 숙지 안 하고 문제를 푸니까 당연히 안 풀리는 겁니다. 그래서 안 되는 거라. 어렵다 어렵다 이라고 있는 게라. 당연히 어렵지. 여러분들 시간 지나서 보세요. 처음에 도면 배울 때 와 이거 만만치 않네 했다가 가닥수 숙지하고 문제 풀고 이러면 정말 쉽습니다, 이게. 그걸 나중에 시간 지나면 느낀단 말이에요. 제가 뭐 왜 이리 어렵지? 내가 머리가 나쁘나? 머리가 나쁜 게 아니고, 아니 어떻게 공공표발 경에 6가닥을 숙지를 못한단 말입니까? 예? 그건 머리가 나쁜 게 아니고 안 한 거죠. 예? 딱 두 분 이때까지 봤는데 그 두 분 특징이 숙지 안 하고 온 분들이에요. 제가 숙제 내줘봐. 자, 습식 몇 가닥입니까? 몰라. 몇 가닥인지. 그것도 안 하고 접근을 하니까 당연히 어렵지, 이게. 자, 이게 이제 우리가 마지막 문제인데, 이거는 지금 안 나온 지 꽤 됐거든요. 한 10년 넘었는데, 이거는 지금 설비가 뭐 있습니까? 지금 보시면은, 예, 쭉 경종 단락 보호장치 되어 있고, 알람밸브 한 회로 되어 있고, 저연 댐퍼 한 회로, 발신기. 자, 그럼 여기는 자탐 있지? 자탐 한 회로. 그 다음에 스프링클러에 뭐 있습니까? 알람밸브 한 회로. 그죠? 그리고 댐퍼 재현. 이게 부속실 재현이죠. 한 회로 이렇게 이제 있는 거지, 그죠? 있는데, 여기서 잘 보셔야 될 게 있습니다. 계통도 그릴 때. 지금 10개 층이죠, 10개 층. 요게. 아, 지상 6층에 7개 층이네. 지하 1층이 있고. 그럼 계통도를 그리고 전선수를 표시해라. 자, 여기서 잘 보세요. 이 세 가지 설비가 있고, 자, 수신기는 지상 1층에 당연한 거고, 중계기 10대를 연결한다. 이 말은 제가 이론 때도 설명드린 건데, 이 중계기가 무한정 쓸 수 없는 겁니다. 한도가 있거든. 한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계기가 보통 뭐 한 100개 정도 쓴다고 보면 돼요. 한 라인 구성할 때. 무한정 뭐 1000개 발신기 이렇게 쓸 수가 없어. 중계기를 쓸 수가 없는 거라. 그래서 이거는 10대 연결한다 하면 7개 층이니까, 그죠? 10개를 커버하잖아. 중계기 10개를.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이 조건은 의미가 없는 조건이라. 예? 없어도 돼. 그러니까 있는데 이 출제자가 실무에서 아, 이거를 또 물어볼 수도 있겠구나 해가지고 이 조건을 넣어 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조건이 없어도 그냥, 왜냐면 중계기 문제가 뭐 몇십 개가 나오겠습니까? 그리라는 게 아니거든. 기껏 해봤자 이렇게 7개, 10개도 안 나오거든. 그러면 보통 10개 이상도 다 쓰지만 우리가 출제되는 그 범위 내에서는 이 조건은 아무 의미가 없는 조건이다. 10대를 연결하든 20대 이렇게 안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10대 연결할 수 있단 말은 7개, 우리가 중계기가 7개 설치된다 아닙니까? 커버할 수 있다. 한 라인으로. 만약에 이게 5개를 연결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면요, 중계기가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2개가 들어가. 그러니까 2개가 아니고 중계기는 7개가 들어가지만 전원하고 신호선 있죠. 이 라인이 따로 가야 돼. 비상 콘센트처럼. 우리가 비상 콘센트 설치할 수 있는 게, 전원회로 설치할 수 있는 게 10개까지 아닙니까? 10개 넘어가면 회로를 따로 구성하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5개로 해놓으면 7개니까 2개는 못 써먹잖아. 5개로. 그죠? 한 라인 갖고 못 써먹으니까 한 라인이 들어가야 돼. 그러면 전원 둘둘 가야 되고 신호선 둘둘 1이 가야 되는 기라. 근데 그렇게는 안 나와. 개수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10대를 연결한다 그러면 7개를 커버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신호선 2선, 전원선 2선 연결해라. 뭐 우리가 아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증가하지 않는다. 이 조건이 없어도 당연히 증가 안 합니다. 그죠? 무조건 똑같이 간다. 그리고 이렇게 범례가 나와 있어. 그래서 이게 봐보세요. 제가 한 층만 그려볼게요. 한 층만. 그러면 요 한 층 그릴 때 일단 발신기 하나 그려줘야 되죠. 그러니까 발신기는 요렇게 그려도 되고 이렇게 눕혀도 관계없습니다. 그거는 본인 그리는 그 사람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이런 저번에 누가 질문했는데 이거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눕혀도 되고 된다. 그럼 이거는 이제 메인을 뭐 잡아줘야 됩니까? 한 층에 중계기로 다 연결되잖아. R형은. 그죠? 그럼 중계기를 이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 발신기 그려야 되죠. 발신기를 그리고, 일단 제가 그려볼게요. 요렇게 그리면 요게 이제 우리가 P형에 준한다. 6가닥이 되잖아요. 맞죠? 그 다음에 알람밸브 봐보세요. 알람밸브 요 그림 있죠? 자, 알람밸브가 있어요. 알람밸브를 그리고 요렇게 내려오면 되지. 그럼 여기 우리가 몇 가닥입니까? 4가닥 아닙니까? 이렇게 해주면 돼. 일단 우리가 일단 요거 요 답대로 말고, 그리고 그 다음에 재현 댐퍼가 있다 아닙니까? 재현 댐퍼가 이렇게 표시가 돼 있잖아. 그럼 재현 댐퍼 연결해 가지고 요 가닥수가 뭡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기동 확인 아닙니까? 극기인지 대기인지 백인지 모르니까 이렇게 하면 되거든. 이게 다 이렇게 하고 연결하면 되는데, 여기 봐보세요. 사이렌이 있잖아요. 이렇게. 범례가 주어졌거든. 그럼 사이렌을 그리란 말입니다. 이거는. 그러면 사이렌을 여기다 하나 그려. 사이렌은 왜냐면 이 설비 중에서 알람밸브 쪽에만 사이렌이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가지고 이렇게 연결해 주란 말이거든. 그러면 여기 네 가닥이, 요 네 가닥이 포함된 게 공통, PS, TS, 사이렌 이렇게 가는데, 사이렌이 별도로 범례에 나와 있으니까 별도로 그리면 여기 두 가닥이 되잖아. 그럼 이 가닥 수가 몇 가닥이 돼요? 세 가닥이 되지, 이렇게. 만약에 범례에 사이렌이 없으면 제가 처음에 그린 것처럼 요것만 그려주고 네 가닥 하면 됩니다. 그죠? 근데 여기는 범례에 사이렌이 나와 있으니까 사이렌을 중계기로 따로 연결해라 이 소리입니다. 예. <clears throat> 그 말이에요, 이거. 그건 착각하시면 안 되고. 그리고 중계기마다는 연결하죠, 이렇게. 이거는 추가 안 됩니다. 이거 추가되지 않는다. 다 네 가닥, 요거 네 가닥이 그냥 공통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배웠던 대로 해가지고 조금 설비가 뭐 재현도 추가되고 했는데, 그죠? 중계기에서 중계기는 이놈들 역할은 중계기까지 오는 게 뒤끝이라 역할이. 그리고 중계기에서 중계기까지는 전원 두 선과 신호선 두 선만 가면 끝나는 거예요. R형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도면은 이렇게 마무리 짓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결선도 하도록 하겠습니다.